이번 시간에는요, 가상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 클래스와 비슷한데요. 가상 클래스는 태그의 상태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라면은요, 가상 요소는 태그의 일부분을 선택하는 게 되겠습니다. First line 하시면 첫 줄, first letter는 첫 번째 글자, before는 태그 이전, 이후, after는 태그 이후 이렇게 됩니다. 이 before하고 after는 경우에 따라서 자주 사용하는 것 때문에요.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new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자, 얘는 pseudo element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골라주시고요. 이 파일은 pseudo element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UTF-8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p 태그, p 태그 넣어주시고요. 자, 우리 자, lorem ipsum 있죠? 요거 복사하셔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장문의 문자열이 나오죠. 자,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다가 자, 예, 클래스를 C1이라고 주시고요. 자, 스타일, 스타일 해주시고요. 자, .c1. 자, first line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이 됩니다. 얘 칼라를 red라고 주겠습니다. 자, red라고 주도록 하겠고요. 자, 실행해 주시면은 자, 첫 번째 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에요. 자, first letter 해주시고, 자, font size를 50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첫 번째 글자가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은 first하고 before하고 after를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Before는 요 앞에다가 하나를 추가하는 거고요. After는 요 뒤에다가 하나를 추가하는 겁니다. 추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첫 번째 글자가 요게 됐죠. 그래서 얘가 글자 크기가 50으로 영향을 받는데요. 여기다가 뭔가 여러분들이 하나 추가해 주시면 첫 번째 글자는 이제 L이 아니라 여기 앞에 추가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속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요. 새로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미지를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하나 쓰도록 할 텐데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자, 폴더 골라주시고요. 이 폴더를 이미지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라고 폴더 만들어 주시고요. 자, 적당한 이미지를 준비해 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c1.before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content라는 속성 넣어주시고, 자, 이미지를 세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여기 앞에 C1이 아니라 C2입니다. C2. 자, C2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 여기 앞에 이미지가 하나 이렇게 붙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c2 after 해주시고 URL 이미지 css3.png 하겠습니다. 그래서 after 해주시고 실행해 주신 다음에 .c2, 자, .c2 after 주시고 content는 자, 다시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해 주시면은 자, 어디 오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c2, 자, after content. 오, 이게 안 되네요. 아, 여기 이름을 잘못 썼네요. 자, css.png입니다. 그래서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뒤에 이미지가 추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 요소를 사용해 주시면은요, 태그의 일부분을 여러분들이 설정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가상 요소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